지금 사실 검찰 수사도 상당히 여론을 의식해가지고 예를 들면 김관진 그 장관 진술을 사전에 흘렸잖아요.
전 장관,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도 좀 이제 여론을 우호적으로 가, 가져가려고 좀 그럴 필요가 있었는데 뭐 그 전날 이제 참모들하고 다섯 시간 회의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아침 여덟 시부터.
어, 그래요? 음.
엠비는 뭐 퇴임, 퇴임 하나 뭐 현식에 있거나 아침 여덟 시에 회의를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근데 저 같았으면 참모들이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 뭐 정치보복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예를 들면 이유여야를 막론하고 제 정부 때 있었던 일로 국민들에게 걱정을 끼쳐드려서 죄송하다 하면서 하지만 나는 대통령 재임 중에 불법적인 지시나 행위를 하는 것이 없다.
음. 음. 음.
그리고 적폐청산 필요하지만 신속하고 핵심을 해야 되고 이것이 이제 그 과도하게 진행돼서는 안 되고 또 역대 정부에 대한 공도평가해야 된다.
음.
이렇게 메시지가 좀 간결하게 나갔어야지 맞는데
음.
보니까 옆에서 이동관 수석은 더 한수 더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과 그 주변 사람들이 조금 흥분 상태에 있는 게 아닌가.
예.
그래서 조금 뭐 제가 보기에는 대응들이 적절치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보면 뭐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당 이런 데서도 이제 뭐 굉장히 안 좋게 지금 이제 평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음. 예.
조금 좀 이해가 잘 안 가네요, 사실은.
오히려 지금 쑤셔 벌집 만들었다, 이런, 이런 생각이 좀 드나요?
그러니까 엠비로서는 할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예.
표현 방식이 굉장히 적절치 못했죠.
아.
그러니까 지금은 아 그러니까요.
또 굉장히 화난 것처럼 보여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에게도 이, 냉정하게 이해를 구하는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했어야 되는데 하여간 이전에 뭐 회고록 낸 것도 그렇고 좀 참모들 뭐 엠비 본인의 문제가 있겠습니다.
아. 예.
이 참모들도 조금 이해가 안 가요, 저는.
근데 사실 지금 엠비가 아무 힘도 없는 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엠비가 이제 힘이라고는 여론의 지지인데 사실 여론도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아요.
호의적이지 않죠.
그러니까 엠비에 대해서는 뭔가 사람들이 그냥 뭐 좀 뭐 좀 혼 좀 한번 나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이명박 정부가
음.
제 주변에서도. 뭔지 모르지만은.
예. 주로 주변에 계신 분들이 보수적 성향의 분들이 좀 많으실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이제 뭐 얄밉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엠비에 대해서는 뭔지 모르지만은.
그러니까 여론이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 오히려 더 대응을 치밀하고 절제 있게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그 메시지 자체는 소위 이제 지금 자유한국당 지금 이제 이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각을 막 세우려고 하고 그러면서 통합하려고 자유한국당과 사건 관련자들한테 내가
음. 예. 음. 절제 있게, 절제 있게가 꽂히네요. 예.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내보낸 거잖아요.
예.
그와 동시에 지금 이제 우리 정두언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그러면 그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우호적이지 않은 여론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보다도 그것을 조금 그 우호적으로 돌릴 수 있는 또는 뭐 이해되는 측면이 있게 만든다든지 뭐 이런 고민들이 부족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런데 엠비는 사실 댓글 이 문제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좀 이거 가지고 엠비를 어떻게 하기는 좀 약하고요. 사실 엠비 정권 때 가장 문제였던 것은 민간인과 정치 사찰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그거를 검찰, 예, 제가 당해서 꼭 얘기가 아니라 사실 있을 수, 있을 수 없는 얘기, 일을 한 건데 그 당시 검찰이 수사를 너무 부실하게 했거든요.
음. 사찰 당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 청와대 행정관 조사는 그냥 뭐 호텔에서 하고 또 그 총리 윤리지원관실에 있는 그 컴퓨터는 다 파괴 훼손해 버렸잖아요.
음.
검찰에서 그런 시간을 다 주고. 그리고 그걸 주도했던 그 당시 이상한 노동비서관이 그걸 이제 청와대에서 총괄했는데 노동비서관은 청와대에서 뭐 횡포를 부려도 엠비가 뭐 경고 주고 끝내고 그럴 정도로 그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는데 차라리 그런 과거의 부실한 검찰 수사를 제대로 지금 와서 하는 것이 맞지 이렇게 뭐 댓글 이런 거는 너무 좀 작은 얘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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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 엠비를 처벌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본다고 그러면 사찰 문제는 엠비가 지시했다라는 진술이나 문언을 찾는 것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 댓글 문제는 그 진술이 존재한다면 결국은 지금 이제 지시를 했냐 안 했냐의 문제로 가면 이게 범죄 행위가 성립되는가 라는 문제로 나오고 범죄 행위가 성립되는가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증거란 말이에요.
예. 김관진 장관이. 음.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어 김관진 장관이나 뭐 원세훈 전 원장의 진술이 있다거나 또는 뭐 서류적인 근거가 남아 있다거나 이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사찰보다는 규명하기가 훨씬 더 쉽다고 생각하니까
예. 음. 음.
음,
그 검찰이 여기다 매달리는 거겠죠. 매달리는 건데 저는 조금 좀 의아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그 김관진 장관이 십일월 칠일 날 소환돼서 이명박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다라는 진술을 했다라고 검찰이 확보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지금 보면 김관진 장관 그 구속영장에 보면 그런 내용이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음, 진술했다 그러죠? 음, 그렇죠. 예. 예, 엠비와 관련된 내용이 없다는 거죠.
내용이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근데 이렇게 검찰에서 피의 사실을 미리 얘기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음.
늘 그렇게 피의사실을 사전에 얘기하죠, 검찰이.
그게 뭐 이상해요? 늘
근데 저는 그 검찰이 지금, 지금 서울중앙지검의 이백사십 명의 검사 중에서 한 사십 퍼센트가 지금 이제 이 스무 건의 적폐 사건에 매달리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 범법행위에 대해서 처벌하는 게 맞지요. 근데 맞는데 문제는 이미 이제 그 변창훈 검사장 자살 사건 과정에서 이 수사 과정에서 소위 적법한 수사, 그리고 이제 피의자의 인권이 지켜지는 수사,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이제까지 검찰이 그런 방식으로 수사를 한 것이 굉장히 적폐거든요. 근데 적폐적인 행위를 하면서 적폐청산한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관례였다라고 우리가 인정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죠. 자, 군 사이버 사령부 요원 증원하라는 지시나, 어, 우리 사람 철저히 뽑아야 한다. 이렇게, 이게 브이아이피 강조사항이라고 지금 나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강 이제 느낌은 오는데 딱 떨어진 지-, 진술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딱 떨어지진 않죠.
진술은 댓글을 뭐 해라, 야당을 어떻게 해라 이제 그런 얘기는 아니니까 이게 좀 애매하다는 거고, 그래서 영장에서 빠진 것 같고.
음. 음. 다음 수사 대상에서 어떻게 보세요? 김태효 전략, 대외 전략기획관 청와대, 그리고 외교 안보 라인의 MB 핵심 측근이다. 이렇게 알려진 거 아닌가요?
그 지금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신 내용이 이제 이천십이 년 삼월 십일 날 소위 이제 국방부에서 작성했다는 이제 사이버 사령부 관련 비에이치 협조회의 결과 문건, 거기에 이제 두 가지의 대통령 지시사항이 있었다는 거고, 그 지시사항이 이제 증원하라는 것과 우리 편 잘 가려서 뽑으라는 것.
음. 예. 음. 음.
근데 그 회의를 주관한 사람이 김태효 대학 대외전략 기획관이죠. 이전에는 대외전략 비서관이었다가 이제 이천십이 년 말, 말년에 이제 승진을 했죠.
예.
그래서 이제 검찰에서 이제 김태효 전 기획관을 뭐 십오일경에 이제 소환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예. 십오일경이요. 음.
저는 결국은 이제 그 문건 자체로만을 가지고 아, 엠비가 불법적인 지시를 했다라고 하기는 어렵고, 결국은 김관진 장관이나 김태효 기획관이 어떻게 진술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상당히 이제 결과가 좌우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드는데, 한 가지 제가 조금 여담입니다만 김관진 장관 구속을 보면서 저는 조금 사실 좀 마음이 아팠어요.
예. 음. 김태효. 아. 음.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그 전북 임실 출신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디제이 정권 때 잘 나가기 시작했어요.
음.
디제이 정권 때 이제 육군 전략기획처 처장을 했고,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 정권 때 이제 그 이전에 이 작전본부 합참의 작전본부 본부장을 했어요.
합참의장을 했고
중장 때.
예.
그러면서 노무현 정권 때 이제 합참의장을 했어요. 이 양반이.
음.
그러고 난 다음에 MB 정부 때는 이상희 장관이 장관이 된 다음에 누가 됐냐면 고다음 기수를 넘어서 가지고 이 김관진 장관이 아니라 김태영 장관이라는 분이 계세요.
예. 예.
그러니까 육사 기수로도 한단 후배고 합참도 그 다음에 합참의장 했던 분이에요.
음, 이십팔 기죠, 거기가, 김태형이.
예, 예.
예.
그 지금 이제 이 김관진 장관은 이십칠 기죠.
이십칠 기요. 남재준 이십오 기.
아니, 아니, 김, 김관진 장관이 이십팔 기.
아, 그래요?
예, 예. 이십팔 기고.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김관진 장관은 공직에서 이제 끝났구나 라고 하는 상황이었을 때 무슨 사건이 터졌냐면 연평도 포격 사건이 터졌잖아요.
예. 아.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그 대응이 잘못됐다고 그래가지고 장관이 된 경우예요.
음.
이제 강골이 필요하다 그래서 장관이
음.
네.
맞아요.
됐는데, 예.
어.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정부 때도 사람 못 찾다가 결국은 한 거거든요.
예.
아니, 다른 사람, 다른 사람 했다가 그 사람이 이제 검증에서 걸리니까.
검증에서 밀려, 밀려, 못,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 사람이 대기하고 있다가 된 게 아니고 정인우 씨하고 되게 친해요.
예, 대기하고 있다가,
예, 예, 정, 예, 예, 예,
아, 기억난다. 맞아. 예, 정유라가 이렇게 증언했죠. 우리 아빠가 형 아우 하는 사람은 김관, 관진이 아저씨밖에 없어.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유라 증언이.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에서 장관이 될 수 없는 사람인데 정윤회하고 관계 때문에 이제 장관이 되고 안보실장까지 했으니까 관우는 타고난
예. 아.
근데 안보실장도 사실은 세월호 사건 나고
사람이죠.
예.
그 김장수 그 당시 실장이 어벙하게 대응을 하면서 그러면서 경질되고 그런 다음에 안보실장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저는 뭐 그 제가 무슨 뭐 김관진 장관을 두둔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건 아닌데, 근데 이분 스타일로 봐서는 이분이 이제 예전에 연평도 포격이 있은 다음에 이제 장관 되자마자 지시사항이 뭐냐면 앞으로 북한의 공격이 있으면 상부에다 물어보지 말고 개별적 타격을 바로 가해라 해가지고 일 년 동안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예. 음. 선대응 후 보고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제가 보기에는 김관진 장관 입에서 그 검찰이 다 나, 원하는 답이 나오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김태효 기획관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올지 그게 궁금하네요.
김태효? 김태효 잘 아세요?
김태효 이 사람은 이제 북한 붕괴를 통한 흡수 통일을 주장하는 소위 구구적인 네오콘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뭐 성균관대 교수하다가 이제 캠프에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청와대 들어왔는데 이 양반이 엠비에 대한 충성심이 얼마인가는 좀 저도 좀 별로 자신이 없네요.
아, 그 문제에 대해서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을 좀 정정해야 되는데 언론에서 지금 이천사 년도부터 엠비의 외교안보 교사라고 그랬는데 제가 이천오 년도에 부시장으로 있었잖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전에 한번 정돈 선배가 얘기했지만 그때 캠프라고 별거 없었어요. 그리고 그 당 이천사 년도에는 이분이 외교안보연구원, 지금 얘기하면 국립외교원 있잖아요.
음.
외-, 외무부 산하에 거기 교수로 있었어요.
예. 음, 엠비하고는 관여가 없었나요?
아니 만약에 그 당시에 만약에 외교안보연구원의 교수로 있으면서 그 과외교사를 했으면은 공무원법 위반이죠.
아, 음,
그 외교안보연구원이 외통부의 산하기관이거든요.
음.
그래서
연이 언제 닿던 거예요, 그러면은?
아마 캠프가 만들어지고 안국 포럼 시절부터 본격적으로 좀 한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음, 아, 두 분들이 그렇게 잘 모르시면,
아니 그때 역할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어, 그때는,
그러다가 이제 사람이 없어서 그랬는지 이제 청와대에 들어갔는데 청와대에서 이 사람이 되게 뭐 이렇게 처신을 잘해, 처신을 잘하더라고요.
예, 실세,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저하고도 가까웠는데 저는 이제 완전히 그냥 연락도 안 하고 연락도 안 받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뭐, 자, 마지막 질문.
예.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 돌아올까요?
아, 물론 돌아오죠. 또 그 무슨 거기서 있겠어요.
그리고 바로 검찰 소환될까요?
근데 예? 아, 지금 이 정권에서 하고 있는 모든 적폐 청산의 최종 이제 피날레는 이명박 그 포토라인에 쓰는 거죠.
검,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저는 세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지금 딱 떨어지는 게 없어서 저는 구속까지 가기는 그렇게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우고, 구속은, 음,
이명박 대통령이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항상 빠져나갈 구멍을 다 만들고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꼭 집어서 뭘 구속시키기에는 다른.
예. 간단, 간단하게 예측.
저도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검찰이 치밀하게 수사를 하지 않으면 그러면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하시고.
네, 그럴까요?
<laughs> 예.
예.
자, 두 분 인사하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예. 뭔지 모르지만은, 예.
예. 주로 주변에 계신 분들이 보수적 성향의 분들이 좀 많으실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러니까 이제 뭐 얄밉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엠비에 대해서는 뭔지 모르지만은.
음,
그러니까 호-, 그러니까 여론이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 오히려 더 대응을 치밀하고 절제 있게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그 메시지 자체는 소위 이제 지금 자유한국당, 지금 이제 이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각을 막 세우려고 하고 그러면서 통합하려고 자유한국당과 사건 관련자들한테 내가
예. 음, 절제 있게, 절제 있게가 꽂히네요. 예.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내보낸 거잖아요.
예.
그와 동시에 지금 이제 우리 정두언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그러면 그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우호적이지 않은 여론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보다도 그것을 조금 그 우호적으로 돌릴 수 있는 또는 뭐 이해되는 측면이 있게 만든다든지 뭐 이런 고민들이 부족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런데 엠비는 사실 댓글 이 문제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좀 이거 가지고 엠비를 어떻게 하기는 좀 약하고요. 사실 엠비 정권 때 가장 문제였던 것은
지시를 했냐 안 했냐의 문제로 가면 이게 범죄 행위가 성립되는가 라는 문제로 나오고 범죄 행위가 성립되는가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증거란 말이에요.
음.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어 김관진 장관이나 뭐 원세훈 전 원장의 진술이 있다거나 또는 뭐 서류적인 근거가 남아 있다거나 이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사찰보다는 규명하기가 훨씬 더 쉽다고 생각하니까
예. 음. 음.
음,
그 검찰이 여기다 매달리는 거겠죠. 매달리는 건데 저는 조금 좀 의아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그 김관진 장관이 십일월 칠일 날 소환돼서 이명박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다는 진술을 했다라고 검찰이 확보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지금 보면 김관진 장관 그 구속영장에 보면 그런 내용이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음, 진술했다 그러죠? 음, 그렇죠. 예. 예, 엠비와 관련된 내용이 없다는 거죠.
내용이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근데 이렇게 검찰에서 피의 사실을 미리 얘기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음.
늘 그렇게 피의사실을 사전에 얘기하죠. 검찰이.
음.
그게 뭐 이상해요? 늘 사, 음.
근데 저는 그 검찰이 지금, 지금 서울중앙지검의 이백사십 명의 검사 중에서 들이 조금 흥분 상태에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조금 뭐 제가 보기에는 대응들이 적절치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보면 뭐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당 이런 데서도 이제 뭐 굉장히 안 좋게 지금 이제 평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음. 예.
조금 좀 이해가 잘 안 가네요, 사실은.
오히려 지금 쑤셔 벌집 만들었다, 이런, 이런 생각이 좀 드나요?
그러니까 엠비로서는 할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예.
표현 방식이 굉장히 적절치 못했죠.
아.
그러니까 지금은 아 그러니까요.
또 굉장히 화난 것처럼 보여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에게도 이, 냉정하게 이해를 구하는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했어야 되는데, 하여간 이전에 뭐 회고록 낸 것도 그렇고 좀 참모들, 뭐 엠비 본인의 문제가 있겠습니다.
아. 예.
이 참모들도 조금 이해가 안 가요, 저는. <laughs>
근데 사실 지금 엠비가 아무 힘도 없는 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엠비가 이제 힘이라고는 여론의 지지인데 사실 여론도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아요.
호의적이지 않죠.
그러니까 엠비에 대해서는 뭔가 사람들이 그냥 뭐 좀 뭐 좀 혼 좀 한번 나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이명박 정부가
음.
제 주변에서도.
예.
민간인과 정치 사찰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그거를 검찰, 예, 제가 당해서 꼭 얘기가 아니라 사실 있을 수, 있을 수 없는 얘기, 일을 한 건데 그 당시 검찰이 수사를 너무 부실하게 했거든요.
음. 사찰 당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 청와대 행정관 조사는 그냥 뭐 호텔에서 하고 또 그 총리 윤리지원관실에 있는 그 컴퓨터는 다 파괴 훼손해 버렸잖아요.
음.
검찰에서 그런 시간을 다 주고. 그리고 그걸 주도했던 그 당시 이상한 노동비서관이 그걸 이제 청와대에서 총괄했는데 노동비서관은 청와대에서 뭐 횡포를 부려도 엠비가 뭐 경고 주고 끝내고 그럴 정도로 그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는데 차라리 그런 과거의 부실한 검찰 수사를 제대로 지금 와서 하는 것이 맞지 이렇게 뭐 댓글 이런 거는 너무 좀 작은 얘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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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 엠비를 처벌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본다고 그러면 사찰 문제는 엠비가 지시했다라는 진술이나 문헌을 찾는 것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 댓글 문제는 그 진술이 존재한다.
예. 김관진 장관이.
결국은 지금 이제 지금 사실 검찰 수사도 상당히 여론을 의식해가지고 예를 들면 김관진 그 장관 진술을 사전에 흘렸잖아요.
전 장관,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도 좀 이제 여론을 우호적으로 가, 가져가려고 좀 그럴 필요가 있었는데 뭐 그 전날 이제 참모들하고 다섯 시간 회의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아침 여덟 시부터.
어, 그래요? 음.
엠비는 뭐 퇴임, 퇴임 하나 뭐 현직에 있거나 아침 여덟 시에 회의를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근데 저 같았으면 참모들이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 뭐 정치보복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예를 들면 이유 여야를 막론하고 제 정부 때 있었던 일로 국민들에게 걱정을 끼쳐드려서 죄송하다 하면서 하지만 나는 대통령 재임 중에 불법적인 지시나 행위를 하는 것이 없다.
음. 음. 음.
그리고 적폐청산 필요하지만 신속하고 핵심을 해야 되고 이것이 이제 그 과도하게 진행돼서는 안 되고 또 역대 정부에 대한 공도평가해야 된다.
음.
이렇게 메시지가 좀 간결하게 나갔어야지 맞는데 보니까 옆에서 이동관 수석은 더 한수 더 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과 그 주변 사람.
예.